참소망의 새 아침이 밝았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시월 이십사일 월요일 새벽 기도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같이 찬송가 오백사십육 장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찬양하시겠습니다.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토록 주를 찬송하리라. 소리 높여 주께 영광 돌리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세상 염려 내게 엄습할 때에 용감하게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영원하신 주의 사랑 힘입고 성령으로 힘써 싸워 이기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주님 약속하신 말씀 위에서 성령 인도하는 대로 행하며 주님 품에 항상 안식 얻으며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리라. 약속 믿고 굳게 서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말씀 위에 굳게 서 말씀 위에 굳게 서 그 말씀 위에 굳게 서리라.
오늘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의 시대에 해를 거듭하여 삼 년 기근이 있으므로 다윗이 여호와 앞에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이는 사울과 피를 흘린 그의 집으로 말미암음이니 그가 기브온 사람을 죽였음이니라 하시니라. 기브온 사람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그들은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 이스라엘 족속들이 전에 그들에게 맹세하였거늘 사울이 이스라엘과 유다 족속을 위하여 열심히 있으므로 그들을 죽이고자 하였더라. 이에 왕이 기브온 사람을 불러 그들에게 물으니라. 다윗이 그들에게 묻되 내가 너희를 위하여 어떻게 하랴? 내가 어떻게 속죄하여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하니 기브온 사람이 그에게 대답하되 사울과 그의 집과 우리 사이의 문제는 은금에 있지 아니하오며 이스라엘 가운데에서 사람을 죽이는 문제도 우리에게 있지 아니하니이다 하니라. 왕이 이르되 너희가 말하는 대로 시행하리라. 그들이 왕께 아뢰되 우리를 학살하였고 또 우리를 멸하여 이스라엘 영토 내에 머물지 못하게 하려고 모해한 사람의 자손 일곱 사람을 우리에게 내주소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사울의 고을 기브아에서 우리가 그들을 여호와 앞에서 목매어 달겠나이다. 하니 왕이 이르되 내가 내주리라 하니라. 그러나 다윗과 사울의 아들 요나단 사이에 서로 여호와를 두고 맹세한 것이 있으므로 왕이 사울의 손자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아끼고 왕이 이에 아야의 딸 리스바에게서 난 자 곧 사울의 두 아들 알모니와 므비보셋과 사울의 딸 메랍에게서 난 자 곧 므홀라 사람 바르실래의 아들 아드리엘의 다섯 아들을 붙잡아 그들을 기브온 사람의 손에 넘기니 기브온 사람이 그들을 산 위에서 여호와 앞에 목매어 달매 그들 일곱 사람이 동시에 죽으니 죽은 때는 곡식 베는 첫날 곧 보리를 베기 시작하는 때더라. 아야의 딸 리스바가 굵은 베를 가져다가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하늘에서 비가 시체에 쏟아지기까지 그 시체에 낮에는 공중의 새가 앉지 못하게 하고 밤에는 들짐승이 범하지 못하게 한지라.
이에 아야의 딸 사울의 첩 리스바가 행한 일이 다윗에게 알려지매 다윗이 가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가져가니 이는 전에 블레셋 사람들이 사울을 길보아에서 죽여 블레셋 사람들이 벳산 거리에 매단 것을 그들이 가만히 가져온 것이라. 다윗이 그곳에서 사울의 뼈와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를 가지고 올라오매 사람들이 그 달려 죽은 자들의 뼈를 거두어다가 사울과 그의 아들 요나단의 뼈와 함께 베냐민의 땅 셀라에서 그의 아버지 기스의 묘에 장사하되 모두 왕의 명령을 따라 행하니라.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시니라. 아멘. 오늘도 참소망의 식구들과 또 이 새벽 기도를 함께 참여하는 모든 주님의 백성들에게 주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이제 어제 우리 다시 한번 주일 예배를 또 은혜 가운데 잘 드리고 오늘 또 새로운 한 주를 시작하는 월요일 새벽입니다. 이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해서 하나님의 크신 능력이 함께 하시는 귀한 한 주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사무엘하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우리가 묵상하게 되는데요. 이제 이십일 장에서 마지막 이십사 장까지의 말씀은 다윗의 통치 말기에 해당하는 어떤 그런 내용들인데, 여기는 뭐 어떤 순서가 있지는 않습니다. 꼭 역사적인 어떤 순서에 의해서 기록된 것은 아니고요. 어떤 사건들을 그 사건들 나름대로 지금 기록하고 있는 그런 장면이다라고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그 다윗의 시대에 흉년이 들은 거죠. 기근이 한 삼 년 동안 계속됨으로 인해서 그 원인을 한번 파악하기 위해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 간절히 기도하게 되죠. 이유가 무엇인가를 묻는 그런 기도가 그에게 계속 했고요. 그래서 결국 그 원인을 찾아내게 됐죠. 우리가 이제 고대 시대의 이런 그 모습들을 보면 어떤 자연재해나 그리고 여러 가지 사람들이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면 그것을 대부분 그 하나님의 어떤 특별한 역사라고 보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그렇게 보는 겁니다. 그럴 때에 그 뜻을 알고 그 뜻을 이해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올바르게 대처해야만 그 어려움이 지나가게 되는 것이 고대 시대 특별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어떤 방법의 하나라고 볼 수 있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말씀하시는 경우들도 종종 있지만 대부분은 그런 어떤 자연적인 사건들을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이 이 구약의 방법 중에 하나죠.
그래서 다윗도 그것에 대해서 이제 하나님에게 물었고 그 원인을 이제 파악하게 된 것이 그 선대왕이었던 사울이 기브온 사람을 죽인 것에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그가 알게 됩니다. 근데 그 기브온 사람들은 이스라엘 족속이 아니요. 이 절에 보면 아모리 사람 중에서 남은 자라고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울이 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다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성경에 기록이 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이제 성경 이외에 나타난 어떤 그런 사건들이 분명히 있었던 것은 이 이들의 어떤 고백과 또 말을 통해서 알게 되죠. 그래서 그 원인을 찾아서 이제 기브온 사람들을 다윗이 만나게 되었을 때 그러면 어떻게 해줘야 되겠느냐, 어떻게 해야 너희가 여호와의 기업을 위하여 복을 빌겠느냐. 그러니까 그 어떤 원한 때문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었고 그 원한을 풀어주겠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랬더니 기브온 사람들이 하는 말이 아, 그들은 우리가 돈 문제로 이런 아, 이야기가 있는 것이 아니다. 돈을 받기 위해서 그럴 수는 없다. 오히려 그들은 그 원한을 풀기 위해서 사람을 그 사울의 후손들을 죽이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어떤 면에서 보면 이게 피해 그 눈에는 눈으로 이렇게 이에는 이로 그리고 이렇게 어떻게 보면 또 연좌제 같이 다윗 그 사울의 후손들을 죽여야만 되겠다라고 하는 어떤 좀 좋지 않은 모습으로 비춰지는 하나의 예이긴 합니다만, 하여튼 지금 이 기브온 사람들의 요구를 결국은 에, 들어줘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해서 그 사울의 자손 중에 이제 일곱 명을 택해서 이 기브온 사람들에게 넘겨주게 됩니다. 일곱 명이라고 하는 것은 일곱은 역시 완전수를 말하는 것이죠. 아, 그래서 아, 그 완벽한 어떤 그 원한의 그 갚음, 그런 것들을 아, 해야 되겠다라고 그렇게 말했던 겁니다. 그럴 때 이제 다윗이 사울의 후손 중에 누구를 넘겨줘야 될 것인가라고 했을 때에 그 요나단과의 맹세가 있었기 때문에 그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인 므비보셋은 넘겨주지 않고 다른 일곱 명의 후손들을 넘겨주죠. 물론 거기에 이제 또 므비보셋이라고 하는 이름이 팔 절에 보면 나오는데 이 사람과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은 다른 사람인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결국 그 사람들을 내주게 돼서 그 사람들을 동시에 이제 죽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게 됐죠.
그럴 때에 이제 이 아야의 딸 리스바가 이 베를 가지고서 그 자기를 위하여 바위 위에 펴고 또 곡식 베기 시작할 때부터 비가 쏟아지기 전까지, 즉 하나님의 어떤 이, 에, 그 다시, 아, 비가 올 때까지, 그리고 그 원한이 다 풀릴 때까지 그 시체들에게 들짐승이나 새가 범하지 못하도록 지키는 그런 일들을 하게 되죠. 그럴 때 이제 다윗이 그 이야기를 듣고서 깨달은 게 하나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아, 사울의 뼈와 그 아들 요나단의 뼈가 길르앗 야베스 사람에게서 있는데 그 뼈를 좀 가져다가 남은 거겠죠. 아, 그리고 이 죽은 사람 일곱 사람의 뼈를 함께 좀 묻어서 이 사울의 아버지인 기스의 그 묘에 장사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거죠. 아, 그렇게 해서 결국은 이 모든 것들을 잘 마무리해 주어야 되겠다라고 판단을 한 다음에 그런 행동을 하게 되니까 이제 십사 절 맨 마지막에 가보면 그 후에야 하나님이 그 땅을 위한 기도를 들으셨다라고 하면서 이제 뭐 다시 얘기하면 기근이 끝나고 비가 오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 하나의 사건이 사실은 뭐 어떤 면에서는 이게 어떤 의미를 우리에게 던져줄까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사실은 이 현대의 의미 속에서는 굉장히 그 의미를 찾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에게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어떤 원한 때문에 혹은 또 아, 어떤 실수 때문에 일어나는 모든 일이라고 볼 수가 없는 것이 또 현대 신학적인 그런 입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제 이 당시의 어떤 그런 모습 속에서는 분명히 이 다윗이 아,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 하나님의 뜻을 찾고 또 어떻게 해서든지 아, 그 어떤 잘못된 행동들을 바로잡아 주려고 했던 그런 모습들은 우리가 좀 아, 깊이 생각해 봐야 될 그런 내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뭐 그 문제 원인은 사울이 기브온 사람들을 죽였기 때문에 이 일들이 벌어지게 된 거죠. 그러니까 애매하게 사람을 죽인 일들이 벌어졌기 때문에 결국은 그 피해 복수가 하나님께서 이 가뭄과 흉년으로 그렇게 이끌어내셨다라고 하는 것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결국 우리의 어떤 그 실수, 우리의 잘못들이 결국은 좋지 못한 결과들을 분명히 일으키게 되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또 다른 어떤 잘못된 일들이 벌어지게 된다. 그런 이땐 좋지 않은 일의 연속적인 그런 사건의 계속적인 이어짐, 그런 것들이 사실은 뭐 오늘날에도 계속 이어지게 되죠.
그래서 그 어떤 실타래나 이런 것들을 잘 끊어버리는 그러니까 그런 모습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이게 죄의 속성과 아주 똑같다고 볼 수 있거든요. 죄도 한번 시작돼 가지고 아, 그것이 연속적으로 계속 이어지면 그것을 끊지 않으면 또 다른 죄를 낳고 또 다른 죄를 낳고 그렇게 되면서 결국 많은 사람들에게 피해를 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것들을 분명히 기억하고 특별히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우리의 죄를 사함받은 사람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우리가 잘못이 드러나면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될 것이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면서 죄를 단호히 거절하는 우리들의 삶이 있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이 말씀 속에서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우리도 다른 사람들에게 잘못을 저지르지 않도록 늘 주의해야 할 것이고, 또 그런 일들이 벌어졌을 때 우리에게 먼저 하나님 앞에 우리의 죄를 내려놓고 회개하고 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하루의 삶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나는 어떤 일들이 또 원인이 있을 때에 그 원인을 잘 해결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특별히 죄의 문제로 인해서 나타난 잘못된 어떤 삶의 모습들이 있다면 아버지 하나님, 그것을 단호히 잘 끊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엇보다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공로를 의지하며 우리의 삶 속에 죄를 멀리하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웃을 사랑하고 또 이웃을 선대하면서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제 또 새로운 한 주의 삶을 저희들이 살게 됩니다. 우리가 있는 장소가 주님을 예배하는 자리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높여드리는 귀한 삶이 매일매일 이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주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도 주님의 은혜 안에서 승리하시는 삶을 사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으리.
그날을 고대하네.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우리는 주의 움직이는 교회, 이곳은 주님을 위한 자리. 내가 기도하는 모든 땅 위에서 하나님 예배 받을 그날을 고대하네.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으리 높임을 받으소서. 이스라엘의 찬송 중 거하신 주님은 거룩하십니다. 두 손 들어 주님의 보좌를 만들고 온 맘 다해 경배하리. 구름 날개 사이에 임하신 것처럼 내 위에 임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
나의 노래로 주님의 성전을 지리 높임을 받으소서. 하나님 우리가 이곳에 섰으니 이 땅을 치유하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주를 높이리다. 열방들아 주님을 송축할지어다. 그 발 아래 입맞추라. 영원한 통치자 주 예수 그리스도 그는 위대하신 왕.